안녕. 지금은 제가 오늘 런닝을 좀 했습니다. 저희 학교 주변에서 뛰어가지고 거기 주변에서 뛰다가 학교로 갈 겁니다. 구경하러요. 제 학교 지금 도서관 짓고 있거든요. 보러 가시죠. 짜잔! 우리 학교 도서관 짱 이쁘죠? 이뻐지고 있어요. 아직 공사 중. 동영상
정서연 경도비만.
또 해봐, 또 해봐. 아, 또 해보라고.
그리고 그의 목소리 이제 들을 수 없었다.
이쁘다. 꽃이 안 나오죠? 어떻게 찍어야 되지? 송정 바닷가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
1박 2일 감성인데.
<laughs> 아, 이거 영상으로 찍어야 되는데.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머리 묶었어요. 맛있는 거 먹고 개도 보고. 알잘 딱갈센. 좀 내려올래. 아니, 각도를 이렇게. 끄끄! 끄끄! <laughs> 끄끄! 약간 엣지. 이쁘죠?
흑백 네일.
하트를 간편하게 한번 찍어 만들어 볼게요. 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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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로 일주일 홈트 하다가 안 되겠다 해가지고 헬스장 다니고 있거든요. 제 친구가 헬스장에서 일하거든요. 트레이너는 아니긴 한데 오면 운동기구를 좀 알려주겠대요. 근데 제가 운동 안 한 지 좀 됐어가지고 기구 하나가 어떻게 쓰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것도 배울 겸 하체는 잘 안 배웠거든요. 미는 거 말고는. 그거 아마 배울 것 같습니다. 살이 좀 빠졌나요? 근데 모르겠죠. 저도 이게 턱살이 좀 빠진 것 같은데 또 이렇게 하면 턱이 나와요. 이렇게 숙이면. 아, 이렇게 되게 스트레스. 안녕. 그럼 운동을 하러 가보실까요? 안녕하세요. 지금 헬스를 하고 왔고요. 이 친구가 제 헬스를 알려줬거든요. 다리가 이상합니다, 지금. 제가 항상 하체를 하면 산뜻했단 말이죠. 지금은 아주 괴롭습니다. 너무 힘들어서 양말을 못 벗겠어. 오늘도 운동 끝. 하리도 운동 끝. 쉣. 손. <laughs> 이건 서연이가 낳은 알이에요.
제 남자들이에요.
미친 새끼.
못 쓸 것 같은데 이거?
썸네일 약간. 알지, 이런 거 해야지. 어?
콘치즈 같다 약간.
약간 이렇게 피자 넣어보자.
이년이. 으이.
오. 오. 아이. 오, 나 완전 아. <laughs> 다시 해줄게.
이년이. 오늘은 운동을 안 할 겁니다. 왜냐면 너무 힘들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지금은 저희 언니랑 영상통화 중입니다. 보시죠. 아니 얼굴 안 되겠다. 지금 밥 해 먹으려고 지금 저러고 있네요. 저는 오늘 식단을 하나도 안 했고요. 살이 찔 예정입니다. 우리 하리가
그냥 돼지 새끼예요. 개돼지.
제가 좋아서 여기 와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솔직히 살이 쪄도 하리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운동을 왜 해야 하죠? <laughs> 상쾌한 느낌? 그건 그냥 목욕탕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?
미어 좆대노 덜덜.
살이 있어도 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 되지 않을까요? 이런 생각이 조금 드네요. 지금 화장을 안 해서 조금 싸가지 없는 얼굴이지만.
너 그 유튜브 올릴 거야, 그 얼굴?
응.
너 왜 내 계정 없앴어?
어떻게 알았어? 너 그걸 봤어?